글씨와 그림에 뛰어난 조선 정조 때의 문신 강세황 이야기. 61세에 처음 벼슬길에 올라 호조, 병조 참판까지 지낸 문신이었지만 글씨와 그림 그리는 재주가 뛰어났다. 1784년 그의 나이 73세 대 천추부사로 중국에 갔을 때 중국 사람들이 그의 글씨와 그림을 구하려고 몰려들 정도였다. 그림은 산수화와 사군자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등에 뛰어났으며 중국의 남경 산수화의 화풍을 따르거나 실제 우리나라의 산과 들을 그린 진경 산수화를 그렸다. 진경 산수화 16점을 모아놓은 송도기행첩이 유명하고 그 중에서도 영통동구도가 가장 뛰어난 작품으로 알려져 있다. 작품으로는 1782년에 완성한 자화상 강세황 영정 보물 590호, 삼청도, 벽오청서도 등과 문집 표암유고가 있다.